아, 아까 사실 음, 집에 그러니까 저녁 먹으러 들어오기 전에 저녁 한 일곱 시쯤 들어왔으니까 한 여섯 시 한 사십 분 내지 오십 분쯤에 저 아래 그 새 둥우리를 확인을 해봤는데 어미들이 손을 못 쓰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래도 좀 이동을 시킬 줄 알았는데, 하, 새들이 워낙 조그마니까 그 어떤 육식, 그 매들처럼 움켜쥐고 이렇게 이동을 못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대로 놔두게 되면은 밤에 분명히 쥐나 고양이나 무슨 뭐 뱀이나 분명히 피해를 보게 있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어미들이 근처에 있을 때 제가 보라고, 어디로 이동하는지를 보라고 하면서 아까 내가 우리 비닐하우스 거기다가 새 집을 만들어 놨잖아요. 근데 바로 거기다가는 못 옮기고 얘네들이 어미들이 찾지 못할까 봐. 그 바로 비닐하우스 입구에 그 빨간 고무다라 통이 있거든요. 큰 거 사료 넣어놓는 거. 그 위에다 올려놨어요. 그 새들이 위치 확인을 하고 계속 아까도 거기 그 먹이는 주는 것 같더라고요. 아까도. 그러니까 지금도 뭐 어디에 있는지를 알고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다 보면은, 그리고 내일 새들이 우리 비닐하우스 안을 왔다 갔다 할 때 그때 또 가가지고 보는 데서 그 새 둥우리에다가 넣어 주려고요. 그래야지 얘네들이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갖고. 아우, 내가 진짜 이게 뭐 하는 건지. 근데 어미가 이게 포기 안 하고 아까 분명히 어 제가 그 옮겼을 때 막 하늘에서 막 쫙쫙쫙 하고 막 새 우는 소리가 들리고 그냥 그랬었어 갖고 분명히 위치는, 위치는 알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여기다가 놔뒀거든요. 없네. 이 근방이 없네. 지금 껌껌해지니까 새끼들은 다 자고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또 내가 오니까 또 입 벌리는 거 봐라, 이것도. 아이고, 이것들 자라, 자라, 자라. 껌껌하다, 자다. 아, 이거 골치 아프네. 이거 어미들이 안 오네. 이거 어미들 안 오면 진짜 골치 아픈데. 나더러 저거 책임지라고. 아, 참 머리 아프네, 이거. 아.